연예인 커피차 얼마면 돼? 촬영장에 등장하는 커피차 한 번쯤 봤지? 팬들이 사랑하는 연예인을 위해 서프라이즈로 보내는 응원 이벤트인데 가격이 얼마나 할까? 연예인 커피차 가격대별 정리. 30에서 50만원. 커피, 차, 기본 음료 제공. 간단한 응원 배너 포함. 소규모 촬영장, 미니 이벤트에 적합. 50에서 100만원. 커피 디저트 세트, 쿠키, 머핀, 샌드위치 등. 연예인 얼굴이 들어간 컵홀더 and 배너 제작 가능. 팬들이 자주 보내는 인기 옵션. 100에서 200만원. 프리미엄 커피, 스무디, 에이드 추가. 수제 디저트 and 간식 제공. 전문 바리스타 상주 서비스. 200만원 이상. 브랜드 콜라보, 맞춤형 테마 커피차 가능. 한정판 굿즈 배포까지. VIP급 풀 서비스, 완전 화려한 응원차. 추가 비용 발생할 수도. 커스텀 디자인 컵홀더, 배너 제작하면 비용 추가. 특별 메뉴 요청 버블티, 핫도그 등 추가하면 가격 상승. 촬영장 거리 서울에서 멀면 출장비 붙음. 운영시간 오래 운영할수록 비용 증가. 팬심 가득한 커피차. 요청 인원수 초과되면 추가 비용 발생해. 그냥 커피차가 아니라 우리 배우 응원해요 하는 마음을 담은 선물. 어떤 연예인에게 커피차 보내고 싶어? 안 보내도 상상은 자유잖아. 하하하.